여기 십자가의 길 최양부 성직자 묘소가 요 위에 있잖아.
네.
그냥 안 가보면 여기 십 분이면 내가 볼 때는 가볼 것 같은데
네.
굉장히 아쉽다고 이게.
네.
어도 그러고 이제 이런 거 올려주는 사람이 또 있어야 돼요.
아, 그렇죠. 못 가신 분들을 위해서 한번.
어, 그런 것도 있고, 갔다 오더라도 이게 이제 추억에 담는다든지 또는 그냥 일회성이면 그냥 휘, 휘발성이 강해서 날아가고 말어.
네.
아, 여기에 지금은 읽어볼 수 없지만 이렇게 담아놓으면
음.
나중에 이게 볼 수가 있다고. 아, 올라갔다 오신 거예요?
네, 저는 십자가의 길을 하고 내려오는.
어, 지금 얼마나 걸려요? 한 십 분 걸려요?
네? 여기 올라가시는데?
응.
십 분?
안 걸려?
십 분 더 걸릴 것 같은데. <laughs>
조금 더 걸릴 것 같아요. <laughs> 아니, 기도 안 하고 가시면 금방 가시는데.
아, 그럼 쭉 한 바퀴. 예.
음.
너무 아쉽잖아요. 여기까지 와가지고.
네.
그리고 동지가 있어 천만다행이네. <laughs> 혼자 가면 또 재미없어요. 뭐든지 동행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 몰라. 아, 천주교 다닌 지는 얼마 됐어요?
아, 저는 모태신앙이라서요.
아, 모태신앙.
냉담을 오래 해가지고. <laughs>
아, 냉담을 했다가 이번에
네.
그런 경우 많더라고.
네. 아, 여기는 그냥 십자가의 길이네.
십자가의 길인데. 요렇게 해서 내려오는 모양이구만.
근데 일리 가야 되는 게 일리 가야 되는 게요. 십자가의 저기도 있고.
지금 이쪽, 이쪽인가 본데.
그럼 이 벽은 뭐지?
성직자 묘소, 묘소 같은데.
이거?
예.
음. 아, 그러네, 그러네. 아, 그럼 퇴직했어요, 지금?
아니, 아니요. 그냥, 일반 그냥 직장 다니. <laughs>
음. 퇴직할 나이는 아니, 아니잖아, 원래.
예, 이거 뭐, 오십육이에요.
아, 아이고, 오십다섯이면. 아, 난 퇴직하니까 너무나 좋은 거예요, 처음에는.
아,
아우, 그,
자유시간이.
그렇죠. 완전 이십사 시간을 내 마음대로 쓸 수 있는 시간이니까.
예.
예수님이 넘어지신 그건가?
예. 이리로 가다 보면은, 신부님 묘소도 나오고.
십자가, 그러네. 내가 이렇게 이제 예수님 이 십자가 길을 걸었는데 항상 이제 생각하는 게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고 살 수 있는 모든 걸, 에? 갖출 수 있도록 그렇게 해달라고 이제 그런 늘 평상시 짧은 기도를 해도 그렇게 하거든? 그런데 그게 희한하게 그렇게 돼. 아, 그거, 그 영적 세계라는 게 그 놀랍다니까. 예?
아, 그게 온나무 맞아요?
개운나무 순도 먹는다 그러잖아. 여기는 우리 교회 어디서 들어오셨어요?
저요?
예.
청주 옥산 성당이요.
아, 청주요? How do you do?
에.
청주요? 저 다, 다 청주예요.
<laughs> 아, 그래.
어, 세종이네.
어, 청주.
어, 옥산 옆에, 옥산 옆에 세종.
예.
어.
청주에서 이사 왔거든요.
어, 어.
아, 예, 예. 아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<laughs>
아, 청주에서 오셨어요?
예. 이사 온 지 이제 한 청주 화이팅!
네.
<laughs> 예, 예.
이게 써있나 보다, 우리 얼굴에.
어, 다시.
<laughs> 마음을 <laughs> 꿰뚫는 거죠. 설마 일행들한테 피해는 안 주겠지. 이거, 이거 들고 도르고 내려가도?
네.
내가 청주 하면은 내가 공군을 나왔어요. 공군.
아,
공군을 나왔는데 제주도에서 근무했어. 그 모슬포 그 하멜 표류기 그 등장한대.
아,
거기에 이제 앞, 앞에는 가파도, 또 조금 더 마라도, 우리나라 최남단.
네.
거기서 이제 근무를 했는데 거기는 구타가 굉장히 심해. 공군이 그 구타가 무지무지하게 심하다고. 그랬는데 청주 사람이 병장이요.
아,
그러니까 당연히 나는 빼놓을 수밖에. 그러고 이제 그냥만 제대할 때 되니까 이제 푸시가 오잖아.
네.
도망가야지 그때는. 그래서 웅변을 그래서 하기 시작한 거야. 아,
어, 마지막에 경상도 땅까지 상 걸쳤다가
어, 해설사가 있는 모양이구나. 어, 그러네.
보고 하루 올라오신 후에 문경새재로
어, 무덤을 아주 특, 특이하게.
신부님한테 그 연락한 거예요. 그래서 그때 이런 신부님은 또 막 달려가가지고 그 저기 최양업 신부님 선종 여덟 시간 전에 예, 종부성사를 보셨다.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사람도 없고 하니까 거의 가매장 해놨다가 예, 그 이후에 예, 여기로 예, 옮겨왔습니다. 여기로 옮겨온 이유는 아마도 어, 신학교터가 여기 있었기 때문에 우리 사제 양성의 가장 중심이고 의미 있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로 모신 것 같습니다. 그때 당시 유학생들, 아 저기 그 뭐야 우리 뭡니까 학사님들 많이 고생하셨다 그래요. 여기 옮겨오시느라고 여기까지 올라오느라고 예 그러셨답니다. 어쨌든 여기까지 왔으니까요. 우리 시복시성 기도 혹시 가져오셨습니까? 기도문?
어, 저 못 받았어요.
대성당에서 그 하나씩 가져오시면 되는데 요거는 쓰시고 저한테 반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기도하세요.
예.
자, 이게 버전이 두 개 있는 거 아시죠? 하나는 우리 이, 저기 주교님이 버전, 아, 저기 주교님 인증 버전이 있고, 최근에 이천이십이 년 버전인데 우리는 예, 이 구십 년.
그래서 <laughs> 오라 오라 하면 꼭 늦고. 아, 요번에 내가 저기 할 때 그렇게 될 뻔해서, 아니, 머리도 아프고 그 한 일주일간
예.
아, 여러 가지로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래도 잘 지나갔어 아주. 예수님 저기 이게 십자가의 길, 고행길에 그 기간이라 그러는 말이야. <laughs>
아, 그럴 수도 있죠. <laughs> 어, 근데 그, 그렇게 오래 녹화하시면 그, 다 안 올라갈 텐데.
응.
용량이 있어가지고.
아, 올라가더라고 요새는.
아, 그래요?
이게 에스 이십사잖아.
아, 그래요? <laughs>
그 저기 왜 이게 접었다 폈다 하는 거, 그게 뭐더라?
예, 예.
폴, 응?
지프,
지프라고 하는 거 필립 폴더라고도 하면서 이제 그 그걸 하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그걸 딸아이가 사준 지가 얼마 안 돼야.
펄, 폴더라 그래요?
근데 에스 이십사라고 이게 나왔다고 하길래, 아니 더 이상 뭐 이제 시간이 기다려주지 않잖아 뭐든지.
아, 그래요? 아, 그러면 용량이 크겠네. 예, 예.
또 뭐 많이 살아봐야 백이십오 살밖에 더 살겠어? <laughs> 그러니까 갈아버린 거예요. 그런데 이게 의외로 어, 오래 담기고 유튜브에 올라가더라니까.
아,
한 시간짜리도 올라가, 한 시간짜리도.
어이구.
이제.